오십칠 세의 강민호 씨는 은퇴 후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직장 생활 중에는 인간관계가 피곤하게 느껴졌고 퇴직 후에는 연락하던 사람들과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자유로움을 즐겼습니다. 아침마다 혼자 커피를 마시고 그동안 읽고 싶었던 책도 도서관에서 읽었으며 조용한 공원을 산책하며 혼자만의 여유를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외로움, 고립감이 서서히 스며들었습니다. 어느 날 지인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문상을 가보니 상주는 오랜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조문객들이 삼삼오오 모여 고인을 추억하며 이야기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문득 내 장례식에는 누가 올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친구들이 많았지만 점점 연락이 끊겼고 서로 바쁘다는 이유로 멀어졌습니다. 자녀들도 각자의 삶에 집중하느라 명절 외에는 연락이 드물었습니다. 가족이라 해도 결국은 따로 살게 되는 법입니다. 그날 이후로 민호 씨는 오래된 친구들에게 먼저 연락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사람은 결국 함께할 때 더 따뜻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중반을 지나면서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직장에서의 역할이 줄어들고 자녀들은 독립하며 친구들과의 교류도 점차 줄어듭니다. 이러한 변화는 때때로 외로움, 자존감 하락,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을 찾는다면 인생 후반부를 더욱 의미 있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십 세 이후 인간관계 변화가 개인에게 미치는 부정적 영향과 이를 극복하는 방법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로움, 우울감을 느끼게 됩니다. 오십칠 세의 미니 씨도 젊었을 때는 친구들과 삼삼오오 자주 만나고 가족과도 활발하게 교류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중반이 되면서 생활 스타일, 거주 지역이 달라지면서 친구들은 점점 멀어졌고 자녀들도 바빠지며 연락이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주말 하루 종일 집에 있었지만 단 한 통의 카톡도 연락도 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큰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이후로 점점 사람들과 연락하는 것이 귀찮아졌고 우울감이 깊어지며 세상에서 소외된 듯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오십육 세의 영희 씨는 오랫동안 지역의 독서 모임에 참여하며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모임의 구성원들이 이사하거나 개인 사정으로 참여를 중단하면서 모임이 해체되었습니다. 영희 씨는 주말마다 함께하던 독서 모임이 사라지자 점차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고 이전에 느끼지 못했던 우울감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자존감이 낮아지고 존재 가치에 대한 회의감이 듭니다.
육십 세의 상우 씨는 은퇴 전까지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동료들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가족들도 각자의 생활에 집중하면서 자신을 찾는 사람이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가족 단체 채팅방에서 자신을 제외한 채 여행 계획을 짜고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아빠도 같이 가실래요? 라는 말이 나왔을 텐데 이제는 없었습니다. 그는 이제 나는 필요 없는 존재인가? 라는 생각을 하며 점점 자기 자신을 가치 없는 사람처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오십구 세의 철수 씨는 삼십 년간 교사로 재직하며 많은 제자들에게 존경받았습니다. 퇴직 후 학교와의 연결이 끊어지고 제자들과의 연락도 드물어졌습니다. 어느 날 이전 동료 교사들이 자신을 제외하고 동창회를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는 내가 이제는 잊혀진 존재인가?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자존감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세 번째, 건강이 나빠지고 삶의 활력이 줄어듭니다. 육십이 세의 정호 씨는 젊었을 때 친구들과 등산과 테니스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후반부터 친구들의 연락이 뜸해지며 운동 모임도 자연스럽게 사라졌습니다. 그 결과 바깥 활동이 줄어들면서 체중이 증가하고 면역력이 약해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운동 부족으로 근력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라는 진단을 받았지만 혼자 운동을 나갈 생각을 하니 의욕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결국 건강은 점점 나빠지고 예전처럼 활기차게 생활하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육십오 세의 영수 씨는 은퇴 후 매일 아침 공원에서 산책을 하며 동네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이 이사하거나 건강상의 이유로 모임에 나오지 않게 되면서 혼자 산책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혼자서는 동기부여가 되지 않아 산책을 점점 줄이게 되었고 그 결과 체중이 늘고 혈압도 상승했습니다. 의사는 규칙적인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했지만 영수 씨는 혼자서 운동할 의욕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인간관계 단절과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적 변화에 그치지 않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 면역력 저하 등의 신체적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정서적 교류가 줄어들면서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증가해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십 세 이후 단절된 인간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방법을 먼저 보겠습니다. 첫째, 이런 외로움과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활동, 봉사활동, 독서 모임 등 자신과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를 만들면 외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십팔 세의 영수님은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친구들과 자주 어울렸지만 바쁜 생활 속에서 점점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퇴직 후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자 문득 내가 이렇게 고립된 채 살아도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동네 문화센터에서 초보자를 위한 등산 모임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등산을 좋아했지만 함께할 기회가 없었던 영수님은 용기를 내어 신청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어색했지만 함께 산을 오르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친구들이랑 자주 등산 다녔는데 다들 바빠서 끊겼어요. 그러자 한 참가자가 말했습니다. 저도요. 그래서 이 모임에 가입했어요. 공통점을 발견한 영수님은 조금씩 마음을 열었고 모임이 끝난 후에도 연락을 주고받으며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관심 분야를 적극적으로 찾아보세요. 둘째, 가족의 친구나 지인에게 먼저 연락하기입니다. 오십오 세의 수진님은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이십 년 전 직장 동료였던 혜진님이 여행 사진을 올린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댓글을 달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짧게 혜진님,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시죠? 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혜진님도 반갑게 답장을 보내왔고 두 사람은 예전 추억을 떠올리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며칠 뒤 혜진님이 우리 한번 만나서 옛날처럼 수다 떨어볼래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약속을 잡아 오랜만에 만난 두 사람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나누었고 이후에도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으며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이렇게 먼저 연락하길 잘했다 라고 생각한 수진님은 이후에도 예전에 친했던 사람들에게 용기를 내어 연락하며 단절되었던 인간관계를 하나씩 회복해 나갔습니다. 또한 일정을 정해 가족과 연락을 하는 것입니다. 가족과의 연락이 뜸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주기적인 전화나 영상 통화를 계획적으로 정기적으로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관계 형성하기입니다. 육십이 세의 민성님은 은퇴 후 시간이 많아졌지만 마땅히 할 일이 없어 무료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아빠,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하는 거 배워보면 어때요? 라고 추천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뭘? 이라며 망설였지만 결국 근처 노인복지관에서 스마트폰 사진 편집 클래스에 등록했습니다. 수업 첫날 민성님은 옆에 앉은 육십 대 후반의 영희님과 함께 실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라고 영희님이 묻자 민성님은 아들이 알려준 방법을 떠올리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면 돼요. 수업이 끝난 후 두 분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며 다음 주에도 함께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작은 대화에서 시작된 관계가 점점 넓어지며 수업이 끝난 후에도 함께 사진을 찍으러 다니는 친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배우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새로운 친구를 사귈 줄은 몰랐어요. 이처럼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기, 옛 지인에게 먼저 연락하기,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관계를 형성하기는 오십 세 이후 단절된 인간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의 소속감, 지속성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십 세 이후부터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첫째, 나를 존중하는 사람과만 관계를 유지하세요. 육십팔 세의 지호 씨는 친구들과 등산을 즐깁니다. 하지만 한 친구가 매번 그 나이에 무릎 괜찮겠어? 라며 능력을 깎아내리는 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넘겼지만 반복될수록 불쾌함이 커졌습니다. 결국 지호 씨는 자신을 존중해주는 다른 친구들과 새로운 등산 모임을 만들었고 이제는 더욱 즐겁고 건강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칠십이 세의 영자 씨는 요가 수업에서 만난 친구들과 함께 운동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한 친구가 늘 그 나이에 무슨 요가야, 그냥 가볍게 산책이나 해 라며 그녀의 도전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처음에는 웃어넘겼지만 점점 기분이 상했습니다. 결국 영자 씨는 자신을 응원해주는 요가 친구들과 더 가까이 지내기로 했고 덕분에 더욱 활기차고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운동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불필요한 의무감에서 벗어나세요. 육십이 세의 미경 씨는 명절마다 친척 모임에서 손님 맞이와 음식 준비로 지쳤습니다. 맏며느리로서 당연한 일, 이라는 부담을 안고 있었지만 가족들과 솔직한 대화를 나눈 후 역할을 조정했습니다. 올해는 간단한 음식만 준비하고 차례 대신 가족 여행을 가기로 했으며 오랜만에 편안한 명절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육십육 세의 도훈 씨는 매년 가족 행사에서 운전과 각종 심부름을 도맡아 했습니다. 집안의 맏아들이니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부담이 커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가족들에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고 이후에는 역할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덕분에 이번 가족 모임에서는 다른 형제들도 적극적으로 역할을 나누어 맡았고 도훈 씨도 여유롭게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셋째, 건강한 소통을 유지하세요. 육십오 세의 상우 씨는 친구들과 정치 이야기를 나누다가 감정이 격해지는 일이 많았습니다. 친구들은 넌 원래 고집이 세서 말이 안 통해 라고 단정짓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우리는 서로 다른 경험을 했으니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어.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어때? 라고 묻는 방식으로 대화를 바꿨습니다. 그 결과 친구들과의 대화가 한결 부드러워졌고 의견이 다르더라도 서로 존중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육십사 세의 민정 씨는 이웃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면서 종종 의견 충돌을 겪었습니다. 특히 한 이웃이 너무 꼼꼼해서 일이 느려진다 라고 지적할 때마다 기분이 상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감정적으로 반응했겠지만 이번에는 나는 세부적인 부분을 신경 쓰는 편이야. 하지만 내 방식도 좋으니까 적절한 중간점을 찾아보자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결과 서로의 스타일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봉사활동도 더 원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넷째, 나만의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 육십칠 세 희정 씨는 친구들과 주 삼 회 문화센터 활동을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의 일정에 맞추다 보니 정작 혼자만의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고민 끝에 일주일에 하루는 아무 약속도 잡지 않고 좋아하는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독서를 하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정신적으로 훨씬 여유로워지고 친구들과의 시간도 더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육십구 세의 서구 씨 역시 퇴직 후 매일 친구들과 골프를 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점점 혼자만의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고민 끝에 그는 일주일에 하루는 아무 약속도 잡지 않고 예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수채화를 그리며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이 한결 안정되었고 친구들과의 시간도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섯째, 새로운 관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칠십 세의 경수 씨는 은퇴 후 도서관에서 그림 수업 포스터를 보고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내 나이에 새로운 걸 배우는 게 가능할까? 라는 걱정이 컸지만 막상 수업에 가보니 자신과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동년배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함께 그림을 그리고 전시회도 다니며 인생 후반전을 더욱 활기차게 보내고 있습니다. 칠십일 세의 명숙 씨는 남편과 사별한 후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 커뮤니티에서 열리는 시낭독 모임에 참가해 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지만 점차 비슷한 감성을 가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매주 모임에 가는 것이 큰 즐거움이 되었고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문학을 나누는 시간이 인생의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 인간관계의 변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삶의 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극복하고 자존감을 높이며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결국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과 관계를 맺고 불필요한 의무감에서 벗어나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오십 세 이후에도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방법들을 활용하여 더욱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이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